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이제 가게를 오픈한 데가 많이 있는데 이제 가게 오픈했을 때 돈이 들어오는 인테리어 위치 같은 게 따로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풍수 인테리어라고 해서 그 풍수 인테리어 맞춰서 이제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인테리어보다는 내 띠를 알고 어떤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인테리어를 제대로 할 것이며 카운터를 어떻게 둘 것이며 문은 어디로 둘 것이며 창문은 어떤 쪽으로 뚫을 것인지 따라서 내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손님이 얼마만큼 들어오냐 따라서 그런 인테리어가 있죠.
근데 부엉이나 이런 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른 거고 가게 앞에 뭘 걸어 놓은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
맞죠.
어떤 분들이 그런 거에 조금 영향을 받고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.
어떤 분이라고는 하는 것보다는요, 대한민국 사람들이 칠성공줄이 다 세듯이, 예를 들자면 옛날에 이제 어른들이 많이 공을 들였다든지 불도가 세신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처방을 한다면은 그래도 조금 나름 다른 분들보다는 영향력이 조금 더 있겠죠. 그러면 돈이 뭐 100원 들어올 거 200원이 들어올 거고, 200원이 들어올 거 300원이 들어올 거고, 근데 그런 영향을 받는 거예요. 네.
가게에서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터잖아요.
그렇죠.
도깨비터라고도 또 있던데 이런 거에 만약에 잘못 들어가거나 고사를 지내거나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나요?
있죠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도깨비터를 들어가게 됐다. 그러면 본인들이 모르고 들어갔을 경우에는 장사가 망한다던가 몸이 아프단다던가 잘 되다가 처음부터 안 되지는 않아요. 처음에는 어느 정도의 장사는 되겠죠. 근데 나중에는 이제 내가 번 거에 꽃배기로 까먹을 수도 있는 거고, 안 그러면 몸을 쳐서 장사를 그만두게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터고사를 지내줘서 터를 눌리던지 아니면 이제 뭐 조금 더 크게 해서 도깨비 터를 바꿔서 운기를 좋게 만들어 줘야 되는, 그래야 장사가 잘 되겠죠.
회사나 이런 데 보면은 고사를 그냥 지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고사를 지내고 시작하시는 분들.
네, 그렇죠.
그런 것도 조금 도움이 되나요?
실질적으로는 도움은 안 되죠. 왜냐하면 우리가 무당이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무당이 가서 어느 방향에서 고사를 지내줘야 운기가 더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그 차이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고사를 지내준다고 해서 터신이 아, 예, 니 도와줄게 이러지는 않아요. 근데 저희들이 하는 행위는 터신을 깨워서 이 공장을 살려달라, 이 가게를 살려달라고 비는 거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하는 행위는 그냥 내가 내 마음 편하자고 내가 좋자고 하는 거지 그렇게 큰 효과는 없다고 봅니다.
그러면은 가게를 오픈했을 때 좀 이런 데 관심 있으면은 선생님께 연락을 드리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큰 비용은 안 들이더라도 그래도 내가 100원 벌 거 200원 벌고 가고 200원 벌 거 300원 벌고 갈 수 있게끔은 되겠죠.
그러면은 가게 혹시나 오픈하시는 분들 이제 새로 생기시면은 선생님께 연락을 드리면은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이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